한국어 만능동사 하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다는 일상 대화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한국어 동사로 문맥에 따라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는 만능 동사입니다. 기본적으로 하다는 동사를 만드는 접미사로 수행하다를 의미하지만 다양한 명사와 결합하여 형용사로 바뀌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하다와 음식이라는 명사를 붙이면 음식을 하다가 되는데 음식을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다와 사랑이라는 명사를 붙이면 사랑을 하다, 사랑하다가 되죠. 명사를 두 번 반복하고 하다를 붙여서 형용사처럼 쓸 수도 있는데 명사 여자를 두 번 사용해서 만든 여자 여자하다는 여성스럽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또한 의성어, 을 태워 뒤에 붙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소곤소곤하다, 반짝반짝하다 등이 있죠. 재밌는 점은 명사를 한 번만 쓰면 허전한지 꼭 두 번씩 써서 의미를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한다는 하다의 현재 시제로 표현한 것이며 하였다 했다는 과거형, 할 것이다는 미래형 시제입니다. 기본 문장으로 알아볼까요? 일을 하다, 일을 하다, 일을 하다, 일을 하다, 일을 하다. 공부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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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하다. 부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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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다. 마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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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다. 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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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다. 한국어를 기억하다, 한국어를 기억하다, 한국어를 기억하다, 한국어를 기억하다.
한국어를 기억하다. 올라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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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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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 생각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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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다.
한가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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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가하다. 한글을 창제하다, 한글을 창제하다, 한글을 창제하다, 한글을 창제하다, 한글을 창제하다. 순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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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수하다. 정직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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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직하다. 행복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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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다. 빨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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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하다. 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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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다. 뻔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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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하다.
활동을 하다, 활동을 하다, 활동을 하다, 활동을 하다, 활동을 하다. 일을 익숙하게 하다, 일을 익숙하게 하다, 일을 익숙하게 하다, 일을 익숙하게 하다, 일을 익숙하게 하다. 다른 사람을 오라고 하다, 다른 사람을 오라고 하다, 다른 사람을 오라고 하다, 다른 사람을 오라고 하다, 다른 사람을 오라고 하다. 자국이 생기게 하다, 자국이 생기게 하다, 자국이 생기게 하다, 자국이 생기게 하다, 자국이 생기게 하다. 덜컹덜컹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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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컹덜컹하다. 운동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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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하다. 숙제를 하다, 숙제를 하다, 숙제를 하다, 숙제를 하다, 숙제를 하다. 건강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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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다. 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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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다.
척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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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한다. 현질을 하다, 현질을 하다, 현질을 하다, 현질을 하다, 현질을 하다. 우리는 그 사건을 모르는 것으로 하고 증언을 하지 않기로 했다. 우리는 그 사건을 모르는 것으로 하고 증언을 하지 않기로 했다.
우리는 그 사건을 모르는 것으로 하고 증언을 하지 않기로 했다. 우리는 그 사건을 모르는 것으로 하고 증언을 하지 않기로 했다. 우리는 그 사건을 모르는 것으로 하고 증언을 하지 않기로 했다. 우리는 부산으로 해서 일본에 가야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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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학생회장을 할 것이다. 너는 학생회장을 할 것이다. 너는 학생회장을 할 것이다. 너는 학생회장을 할 것이다. 너는 학생회장을 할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